게이트 달리고 출발합니다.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질주입니다. 천육백 미터 달리기 시작한 열 마리의 말들, 안쪽 위치한 이 번 볼린 김용근 기수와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. 볼린은 연승에 도전합니다. 그리고 안쪽에 첫 승에 도전하는 콜긴 일 번 게이트에서 출발했습니다. 콜긴이 이철경 기수와 함께 앞서고 있고 그 뒤를 볼린이 따라가고 있습니다. 삼 위권 오 번 유본과 김철우 기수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바깥쪽에 첫 승을 노리는 칠 번 달콩 이혁 기수와 두 번째로 호흡을 맞춰봅니다. 그 뒤에 구 번 스마트캣이 박태종 기수와 연승에 도전합니다. 그 뒤에는 스틸플레이 장추열 기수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다. 삼 번 게이트에서 출발했고 팔 번 티나케이가 문세영 기수와 바깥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 번 별콩 박현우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고 십 번 히어로 레전드 임다빈 기수와 따라가고 육 번 드림리치는 김정준 기수와 두 번째로 호흡 맞추고 있는 뒷직선 주로입니다. 이제 곡선주로 안으로 들어갑니다. 인코스의 일 번 콜긴이 여전히 선두를 잡고 있습니다. 이철경 기수와 세 번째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는 콜긴, 이번 경주가 여덟 번째 경주입니다. 콜긴이 앞서 있고 뒤쪽에 볼린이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 이 번 볼린이 이 위를 차지하고 있고 칠 번 달콩이 이혁 기수와 사, 세 번째로 달리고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오 번 유본과 김철우 기수입니다. 바깥쪽에 팔 번 티나케이 문세영 기수와 따라갑니다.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났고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직선주로에서 여전히 일 번 콜긴이 앞서 있습니다. 콜긴과 이철경 기수 첫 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첫 승 이뤄낼 수 있을지. 그 뒤에는 구 번 스마트캣 박태종 기수와 따라가고 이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입니다. 여전히 콜긴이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달리는 일 번 콜긴, 그 뒤에는 구 번 스마트캣, 바깥쪽에 이 번 볼린이 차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일 번 게이트에서 출발한 콜긴 그대로 결승선 일 번으로 통과했습니다. 일 번 콜긴, 구 번 스마트캣, 그리고 이 번 볼린까지 첫 승을 달성합니다. 여덟 번째 경주에서 경주마 커리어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하는 콜긴, 이철경 기수와 함께 이 첫 승의 영광을 안았습니다. 가장 앞쪽에서 출발한 콜긴, 막판에 결승선까지도 가장 앞서서 마칩니다. 첫 승을 달성한 일 번 콜긴입니다. 이어서 구 번 스마트캣, 이 번 볼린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열 마리의 경주였습니다. 천육백 미터.